오늘은 으바타워라는 거 있길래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소리가 너무 크네요. 자, 빨리 뽑고 가겠습니다. 으얍! 이 친구가 됐습니다. 받아줄까요? 안 받아줄까요? 안 받아주네요. 제가 무명이라서 그런가 봐요. 으바타워 2였네. 흔한 남매. 홍보는 아닙니다. 아니, 바로 한 방? 이거 해본 적인데, 억까를 당해서 죽었어요. 아하. 애니. 잘했어! 뭐를 잘했다는 거지? 바로 에이미색 구해야지. 이번에 기지. 에이미는 괴물이다였고요. 원래 이걸 귀엽다로 갔는데 아니더라고요. 아, 벌레가 있어서. 날벌레. 깜짝. 뚱뚱하다로 가야 돼요. 근데 저는 제 입으로 뚱뚱하다는 못하겠고 그냥 통통입니다. 오케이? 아! 아, 아니, 이렇게 됐습니다. 친구 기다려서 갈걸. 아이, 사진을 몇 장이나. 손뭉치의 하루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제 채널도요. 에이미님 색깔로만 가야 되네요. 여기 쪽 말고. 저기구나. 여기야! 뭐, 오, 됐다, 됐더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데이지님 색깔 같거든요. 아, 됐다. 난 겨우 안 왔는데. 으바. 으뜸이 바이러스 타워. 줄여서 으바타. 뀨, 뀨. <laughs> 애교 부리기. 아이, 모잉, 모잉, 뀨.
저기구나. 고마워, 친구야. 으바구나, 이게. 저기도. 오케이. 그래서 열심히 올라왔는데 여기 해우였는데 이게 있어가지고 죽었어요, 저번에. 아! 또 이거 봤는데도 까먹어가지고. 아이고. 아, 하얀색이 왔는데 무슨 색이? 아! 그 뭐였더라? 이러면 까먹었네요. 아무튼. 그도 왔네요. 아니, 뭐가 어려운 거지? 아, 아니, 그럼 다른 게임 할 거겠어요. 잠깐만요. 사진. 포토존. 포토존. 도마, 포토존. 하나, 둘, 셋, 찰과. 잠깐만요. 싸워야겠다. 아니, 아무튼 같이 보러. 이따가 라이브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거 해볼게요, 일단. 또 랜덤을 뽑아야겠다. 빨리빨리 합시다. 예. 오, 받아주셨네요. 여러분, 54, 이 정도는 뭐 괜찮네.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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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아니, 이건 그냥 거의 점프가 되자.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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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 할 거야. 잠깐만. 아, 아니, 아니! 오, 이것도 나랑 엄청, 아, 아니. 그냥 똑바로 갑시다.
아! 아니! 자, 이따 라이브 방송 해볼 건데 많이 봐주세요. 아, 아니! 시프트 끌고 해봐야겠다. 올려줘라 내 점프들아. 자, 아무튼 빠잉. 는 뻥이고요. 올려줘. 야, 이 나쁜 애들아, 올려줘. 응애. 오케이. 아니, 안 됐잖아. 됐는데. 응애, 응아, 응애. 가즈 봄바디아 크로코델로 퉁퉁퉁퉁퉁퉁퉁 퉁퉁퉁퉁이 통 통. 아, 아이고, 못 가겠지? 아, 점프력이 38이라서 너무 낮아. 지름길을 성공했네. 근데 뭘 놀라가. 아니, 더 응애가 되면 어떡해. 올려줘. 올려. 에휴, 됐다. 근데 여긴 뭐 안 좋잖아. 점프, 좀, 좀, 쭈미. 꾸미, 꾸미, 쭈꾸미. 아! 안 해, 안 해. 사요나라! 그럼 빠잉.